안녕하세요, 월드팩토리 박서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최하나 변호사입니다.
오늘 할 이야기는 중고나라 사기 이야기입니다.
그것이 알고싶다에서 방영된 내용인데요. 국내 최대 중고거래 사이트인 중고나라에서 사기 범행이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아주 큰 피해를 발생시켰다라는 내용이 보도된 바 있습니다.
제가 그것이 알고 싶다를 보고 나서 아, 저런 게 창업기업들에게도 아니면 중소기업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중고나라에서는 그냥 중개만 해줬으니까 자기 책임이 없다, 이렇게 얘기하고, 어떤 법조에는 그러더라고요.
네.
저번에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개인정보보호법, 거기에서 정보를 보호할 것도 있지만 사실은 그게 그 사람 선량하게 운영을 함에 있어서 사기라든가 범죄가 일어나지 않게 주의 관리를 해야 될 의무가 사실 있거든요.
네.
예를 들어서 사이트에서 뭐 거기서 성매매를 하는데 뭐 그걸 알면서도 가만히 둔다. 방조겠죠, 사실 그게.
네, 그래서 어떤 내용의 사이트든 어떤 거래를 중개하는 업체인 경우에는 업체가 그 사이트가 온전하게 잘 영위될 수 있도록 주의 의무를 다할 그런 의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민사상으로도 사실 상표권 침해 제품들이 활발하게 유통되는 경우에 그 거래를 중개하는 사이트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감독, 주의 의무를 할 책임은 법원에서도 인정한 바 있습니다.
네, 그 관리자로서 사실은 그게 권한이 있죠, 그죠? 그게 못 팔게 할 수도 있고, 그죠? 팔리고 있는 상황을 관리를 할 필요도 있는 거죠.
네, 그렇죠. 다만 그 거래량이 너무나 많고 그것을 일일이 진품인지 가품인지 이게 사기인지 아닌지 가리기가 게시판 운영자로서는 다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떤 즉각적인 통보가 왔을 때는 바로 내린다든지 아니면 모니터링을 실시한다든지 그 정도의 주의 의무만으로도 책임을 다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네. 그런 진짜 팔리고 있는데 사기가 막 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데, 사실 저도 이제 중고나라 가서 거래를 많이 하는데, 중고나라 같은 경우에는 짝퉁들 엄청 많이 올라와요. 그게 보이고 사실 어떤 걸 검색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올린 게 나와요.
네.
짝퉁.
네.
이게 뭐 유명한 거, 뭐 JBL을 검색하던 소니를 검색하던 아니면 캐논을 검색하던 그게 먼저 나와요. 그래서 제목으로 검색하기를 누르면은 또 이제 내가 원하는 게 나오긴 하는데, 그 내용에 있는 메타 태그라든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다 그게 먼저 상위 노출이 되거든요. 근데 그것만 확인해 보더라도 아, 이게 짝퉁이 이렇게 많구나, 그러면 그 계정이라든가 이런 건 날려서 그런 것들이 안 뜨게끔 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뜨더라고요.
네, 거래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것들을 다 관리하는데 사실상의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, 그래서 뭐 그런 어려움도 있겠지만, 좀 우리가 이제 만약에 운영한, 만약 다른 중고나라가 아니라 다른 분들이라도 만약에 내가 쇼핑몰을 운영한다든가 그렇게 했을 때 그런 것들이 올라오지 않도록 내가 계속 뭐 매일 몇십 건씩 없애고 있었다, 아니면 차단을 하고 있었다, 이런 자료가 있어야겠죠, 그죠?
네, 그런 차단 자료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절차를 먼저 마련하셔야 됩니다. 예를 들면 어떤 신고센터를 운영을 하고 그 신고센터에는 상표권 침해, 저작권 침해, 기타 권리 침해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를 나누어서 소비자들이 내지는 그 사이트를 이용하는 유저들이 어떤 침해 신고를 할 수 있게 하면 그것을 접수한 다음에 차단하는 그런 절차를 운영하게 된다면 또 그런 자료들을 확보하는 데 좀 더 용이할 것입니다.
사실은 제가 <clears throat> 해주고 싶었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. 사실 거기에 또 그때 나왔던 것 중에서 차명계좌? 그 내용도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죠.
사기 범행에 이용된 통장들은 대부분 차명 계좌였습니다. 저희가 뭐 인터넷 카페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재택 알바, 뭐 고수입 재택 알바 이런 것들이 사실은 그 범행에 이용되기 위해서 유인했던 것으로 밝혀졌는데요. 신분증과 통장 계좌를 보내면 3, 4일간 받은 돈을 어느 특정 계좌에 이체해주기만 하면 된다. 이렇게 알바를 제안을 해서 그 정보들을 제공한 사람들의 정보로 그 중고나라에서 사기를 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
예. 뭐 다른 한 가지도 있더라고요. 뭐 대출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알선을 해준다라고 하면서 통장에 어떤 거래 내역이 좀 그 큰 금액이 있어야 된다라는 걸 하면서 속인 거죠.
네네.
근데 사실 그 사람들은 선량하게 그 대출을 그것도 법 걸릴까요?
네. 네, 네, 알지 못하고 통장을 대여했지만 어쨌든 통장을 대여하는 행위는 전자금융거래법상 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.
그것도 불법이겠죠, 그죠? 예, 그게 몰랐다고 처벌이 안 되는 건 아니잖아요, 그죠?
네, 그렇죠.
예.
알았다면 사기의 방조가 되는 것이고 몰랐다면 전자금융거래법 위반만 해당이 되는 것이겠죠.
네, 어떻게 해서든지 그렇게 약간 의심스럽거나, 이게 요것만 하고도 고액을 준다 라는 생각을 했을 때는 좀 의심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
네, 그렇게 봤을 때 오늘은 사기에 관한 두 가지, 인터넷 사기에 관한 두 가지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런 내용들을 조심하셔서 사업 운영하시는데 아니면 내가 알바를 하는데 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월드팩토리 박서우였습니다.
최하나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It's delicious.